조심히 들어가시오. 아니, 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많이 왔어? 무슨 일이야? 아니, 오늘 역대급으로 많이 왔대.
오늘 사진은 진짜 예뻤어, 진짜.
아, 그래? 아, 우리 이제 또 뒤에 공연이 바로 있어가지고 곧 있으면 시작해서 이렇게 오픈을 해야 된대. 그래서 내가 오늘은 길게 막 먹고 이제 요즘 많이 더워졌잖아. 이런 커피 먹지 말고 물 먹어. 거의 한 2주일 만에 먹어. 하여튼 근데 다들 진짜 물 많이 먹고 건강 관리 잘하고.
민규도 냉방병 조심해. 민규 감기 걸리지 마. 냉방병 조심해.
어?
1g도 사라지지 마. 안 돼, 안 돼. 세상에서 민규가 사라지는 거 원치 않아. 뭐가 살쪄?
빼야 돼.
왜? 왜?
너무 너무 쪘어.
안 쪘어. 도와줘, 도와줘.
아니야, 나 여기 보면 엄청 두꺼워졌다 이렇게.
근육이지, 근육이지.
인바디 안 맞잖아. 아니, 아무튼 다음에 더 예쁜 모습 보여줄게.
안녕.
조심해서 들어가요, 진짜.